네, 안녕하세요. 팔고싶카 최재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SUV 라인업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벤츠는 자체적인 프로모션이 좋을 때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재구매, 법인 플립 같은 부가적인 부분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퍼센테이지가 적다 보니까 순수 할인 많이 나오는 차량들이 있을 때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월 유지비를 낮추시려면 리스와 렌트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팔고싶카 제로플랜 이용하신다면 저렴한 유지비로 차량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제로플랜은 초기 자본 제로, 마진 수수료 제로입니다. 두 가지를 약속드리는 플랜이며 리스, 렌트 견적을 받아보신 분들은 어디서 받느냐에 따라서 월 납입금 차이가 발생이 되실 텐데요. 대형 회사에서 회사 유지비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견적에 마진을 녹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팔고싶카에서는 몇 가지 금융사의 리스, 렌트 상품을 많이 판매하게 되면 나오는 보너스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진 없이 진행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팔고싶카 견적보다 좋게 받으셨다면 최 팀장 찾아주신다면 해당 견적 체크 후 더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팔고싶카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벤츠 SUV 제로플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gla 차량입니다. 기본형과 에이엠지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하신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에이엠지 차량으로 제로플랜 준비해봤습니다. 육십 개월 기준 연 이만 킬로미터, 월 팔십만 칠천구백삼십오 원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차량은 glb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식 천만 원 할인 나오는 차량들은 전부 다 빠져나갔고요. 현재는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의 프로모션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이십오 년식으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glb 차량 제로플랜 적용 시 육십 개월 기준 연 이만 킬로미터, 월 칠십팔만 천칠백 원으로 진행 가능하십니다. 지엘에이보다 잔존가치를 더 잡아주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지엘에이에 비해서 더 저렴한데요. 지엘에이를 보시는 분들은 지엘비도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엘씨입니다. 예쁜 외관 디자인과 준수한 공간성으로 많이 찾아주시는 SUV 모델이죠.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기본형과 쿠페형으로 나눠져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로플랜 적용 차량은 기본형 GLC 삼백 에이엠지 차량입니다. 육십 개월 기준 연 이만 킬로미터, 월 구십구만 이천구백 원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gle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유명하고요. 역시나 기본형과 쿠페형으로 나눠져 있고 디자인과 실용성을 인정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로플랜 적용 시 육십 개월 연 이만 킬로미터, 월 백오십이만 오천구백 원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벤츠의 SUV 라인업에 대해서 제로플랜 견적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프로모션이 적은데 하실 수 있습니다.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은 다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프로모션으로 안내를 해드렸고요. 문의 주신다면 원하시는 색상의 재고 체크해서 최대 프로모션 적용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자본을 넣어서 인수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견적 세팅이 달라지며 당연히 제로플랜도 적용 가능하시니까 자세한 부분은 언제든지 팔고싶카 최 팀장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